오늘 새벽을 깨우고 믿음으로 일어나서 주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고 나오신 귀한 분들, 한 분 한 분을 성령과 말씀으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새롭게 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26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또 메시지역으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는데 종이에 거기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나의 요청으로 보내실 친구이신 성령께서 모든 것을 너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실 것이다. 또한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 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가 이처럼 다른 번역 성경을 같이 이렇게 보면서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이렇게 가능한 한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받기를 원해서 이렇게 같이 읽는 것입니다. 각자 그 번역하신 그 성경마다 독특하게 무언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강조점이 조금씩 조금씩 있다는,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죠. 어쨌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 보혜사, 그 다음에 이 보혜사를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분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또는 아버지께서 나의 요청으로 보내실 친구다, 그렇게 말씀을 번역을 했습니다. 좀 다가오는 느낌이 좀 그러하시죠. 어쨌든 근데 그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다. 그 다음에 알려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라고 하는 말씀에 우리가 관심을 좀 둬야 될 것입니다. 모든 것, 한글은 모든 것 아주 간단합니다. 예. 어쨌든 영어로는 everyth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말합니다. 어떤 것이든 모든 것. 그런 어떤 단어인데 이 말씀이 하나님에게 연관되어 있는 일들을 의미합니다. 실제로는요, 이 말씀 속에는 꼭 하나님에게 연관되어진 것들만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이 부분은 먼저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라는 사실을 제가 말씀을 꼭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에 대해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선한 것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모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속한 일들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자 하시면 그 사람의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어떤 것들도 하나님이 알려주실 수 있거든요. 그런 것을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이제 교회에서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를 하거나 성도들을 섬기는 삶을 사시는 분들에게는 그 사람을 적절하게 돕도록 하나님이 그 사람의 어려운 상태 또는 마음의 상태, 몸의 상태를 이걸 감지하게 하여 주셔요. 그래서 그 사람이 지금 더 힘든 상태에 있구나. 그래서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할 때 간절한 마음이 일어나게 하시고, 심지어 기도하다 보면 그 사람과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것에 연루되어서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그 사람에게서 떨어져 나가고 해결되어지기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어지면 그것에 대한 응답을 받게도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실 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다. 이 말씀에 대한 이 말씀을 믿어야 되는데요. 사람들은 이 말씀을 주님이 하신 분량에 이르도록 이 말씀을 믿는 분량이 커져야 됩니다. 예? 우리는 좋은 일은 주님이 알게 하시고 나쁜 일들은 알지 그냥 모르게 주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거든요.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 말씀을 순수하게 그냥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그냥 받아들이고 믿으면 되는데요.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믿어요. 그게 <clears throat> 우리가 교정되어져야 할 부분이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내 수준에서 내가 용납하는 부분만큼 나는 믿는 거예요. 믿음의 정도가 엄청나게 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믿었으면 좋겠어요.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들, 저는 전에 뭐 제가 일부러 막 많이 기도한 것도 아닙니다. 대통령들을 위해서 될 사람들을 놓고 기도를 목회자니까 당연히 하게 되잖아요. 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어떤 이는 미리 알려주시고요. 어떤 분은 그분이 이 선거할 때 하나님이 이 사람이 된다라고 해서 알려주시면서 심지어 그가 대통령직에서 있을 때에 어떻게 그의 삶이 되어질 것이다 하는 것도 알려주시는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분께서 우리가 준비되어진 부분만큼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믿는 부분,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순수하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다.
거기에 우리 성경도 포함되죠. 일반적인 어떤 일들도 포함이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작게 믿으면 작게 믿으면 그렇게 알게 되고 그렇게 삶을 살게 돼요. 그러나 크게 믿으면 큰 역사를 이루게 되어지고 큰 것들을 보게 되어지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가르쳐 주시는 그 귀한 역사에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에게 뭔가를 알려주시고 또한 기도하게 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자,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사는 자가 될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산다고요. 로마서 8장 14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여러분들, 요한복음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네? 그래서 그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어지면 하나님의 아들들답게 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빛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적어도 이번 명절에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 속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어지려면 우리는 적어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되고 또 성령의 충만한 상태에서 그들과의 만남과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 사람들에게 뭔가를 빛을 비춰주고 그 사람들을 건져주고 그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지고 그 사람들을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뭔가를 도움을 줄 수 있는 선한 영향력, 생명의 말씀을 주거나 뭔가를 이렇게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자, 신약의 우리의 시작 마태복음을 보고 누가복음을 보면서 여러분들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역사하시고 꿈으로 역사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거기는 주로 환상으로 하나님이 다가가셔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고, 마태복음에서는 요셉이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약혼자가 자기에게 찾아와서 아기를 잉태했다고 말을 하고 그것을 확인하게 되었을 때, 그때에 이 요셉이 정말 어찌할 줄을 몰라 당황하는 그런 상황을 가지고 있다가 이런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면서 조용하게 끝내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가 혼란한 상태, 혼동된 상태에서 어떻게 결정을 내려야 할지를 분명하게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은 꿈에 주의 천사를 보내서 어떻게 하라 구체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신약의 시작이 이렇게 열리고 있고 젊은 사람의 아름다운 결혼 생활이 이렇게 시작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결혼에 관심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결혼하는데 하나님 관심이 있습니까? 나의 결혼에 관심이 있습니까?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결혼하도록 이렇게 중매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사람들의 결혼에 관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은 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이 주신 사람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결혼해야 되겠지요. 여러분들 여기 요셉이라고 하는 이 젊은이가 정말 장래의 새로운 삶의 시작을 막 꿈꾸고 있는 그에게 청천벽력 같은 그런 소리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충격이 컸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고민 얼마나 했겠습니까? 고민하면요 밤에 잠이 안 옵니다. 그런데 요셉이 잠을 자다가 꿈에 천사가 가르쳐 주시는 놀라운 말씀, 놀라운 말씀.
제가 메시지역으로 마태복음 1장 20절에 있는 말씀을 기록해 놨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방도를 찾던 중에 요셉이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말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주저하지 말고 결혼하여라. 마리아의 임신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가 방황하고 힘들 때, 혼란스러울 때 하나님이 그때 우리를 바르게 꿈으로 통해서라도 가르쳐 주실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한 우리 믿음을 가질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결혼 생활에 하나님은 진짜 돕는 천사를 보내셔서라도 누구와 결혼해라고까지도 이렇게 안내하시고 말씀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청년 때에, 젊은 때에 자기 결혼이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이걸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 해서 작정해서 기도했답니다. 그런데요, 이 분이 방언으로 충분하게 막 기도를 하는데 정말로 나는 결혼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결혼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결혼하는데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방언이 막 이렇게 나오다가 통역이 되어졌는데 어떤 사람, 어떤 여인하고 결혼하게 될 것이다. 자녀는 몇 명을 두게 될 것이다. 등등에까지 아주 세부적인 얘기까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그런 은혜를 덧입었다고 그분이 기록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 청년 요셉에게 관심을 두셨던 것 같이 역시 우리에게도 관심을 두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름을 태어나는 아이의 이름까지 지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또한 그것도 믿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에게 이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자라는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름이야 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성장하는 것은 그에게 큰 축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일하실 때 여러분들 꿈에는요 깜빡 잠을 자거나 자는 잠이 있고 단잠을 자는 게 있고 설잠을 자는 것도 있고요, 낮잠 자는 것도 있잖아요. 여러 종류의 잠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적절하게 그것을 그 사람에게 필요한 부분으로 하나님 역사하셔서 꿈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욥기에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방식을 우리에게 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욥기서 33장 15절 16절을 우리 성경을 제가 기록했고 킹제임스 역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것이 우리 번역입니다. 킹제임스 역을 봅니다. 사람이 깊은 잠이 들어 침상에서 곤히 잘 때 꿈에나 밤의 환상 가운데 그분께서 사람의 귀를 여시고 그들의 교훈을 인치듯 확정하시니. 저는 이 킹제임스 번역이 성경이 상당히 번역을 그 뭐라고 하나요? 그걸 상당히 이 킹제임스 번역이 좀 번역하는데 상당히 무게를 두고 있는 성경이라 번역하는 것이 잘 됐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번역 성경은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신다, 그렇게 했죠. 이 말씀만 보면 꿈꾸는 것이 두려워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거기 16절에 있는 번역을 보면 귀를 여시고 그들에게 교훈을 인치듯 확정하신다. 이 확정하신다고 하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참 우리에게 힘을 얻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인치듯이라고 할 때 인을 친다는 이 말은 그 본래의 뜻은요, 어떤 부분 생각을 귀를 여셔서 그 사람의 생각을 여셔서 그 속에다가 그 사람 속에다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것을 집어넣어 가지고 다시 봉해버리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알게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의 귀를 여시고 거기에다가 그분이 원하시는 그것을 집어넣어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읽어낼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꿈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꿈은 우리가 잠을 자면서 꾸는 것이기 때문에 신기한 것은 꿈을 꿨는데 그것이 나의 경험, 체험한 것 같다고 하는 느낌을 가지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는 어떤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꿈은요, 꿈을 꾸고 나면 충격을 받는 꿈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처럼 우리의 어떤 것을 여시고 거기다가 하나님의 것을 집어넣어서 알게 하시려고 한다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여러분들, 우리는 밤에 잠을 자기 전에 우리 자신을 잘 정리를 좀 하고 주무셔야 돼요. 그래서 디모데후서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릇으로 삼으셨는데 그릇을 안팎으로 깨끗하게 하여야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태가 혼돈된 상태고 막 그냥 뒤죽박죽인 상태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으면 제대로 읽어낼 수가 없거든요. 자, 오늘 제가 어떤 목사님의 꿈을 좀 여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분이 꿈에 좁은 길을 가고 있었어요. 좁은 길을 차로 드라이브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길이 좁은 길이었기 때문에 앞을 내다보니까 뭐 쓰레기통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예요. 길에. 그 쓰레기통이 넘어져 있는데 거기서 넘어져 가지고 거기 쓰레기통에서 뭐 그 쓰레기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 피해갈 수가 없어서 차를 세우고 나와서 그 쓰레기를 이제 통을 어떻게 이제 막 해보려고 나갔는데 그래서 가까이 가려고 가까이 이제 가서 보니까 한 남자의 얼굴이 그 쓰레기통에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쓰레기통이 그 사람의 얼굴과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그리고 더욱이 그 쓰레기통에서 나오는데 그 사람의 머리통에서 쓰레기가 막 나오고 있는 것을 같은 느낌으로 막 느껴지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뒤로 물러났는데 그 물러나면서 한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네 머리를 쓰레기로 채우는 짓을 그만두어라. 그 음성이 너무나, 그 꿈도 충격인데 그 음성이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해서 그냥 잠을 깼어요. 자, 그 목사님이 그 꿈을 꾸고 나서 이게 뭘까? 라고 하나님 앞에 가서 물으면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쓰레기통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졌고, 그때부터 그분은 자기 머리, 자기 생각에 쓰레기를 집어넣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자기 머릿속에 쓰레기가 들어가 있는 그 쓰레기를 정리하는 작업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나름대로 내 속에 들어오는 쓰레기들을 찾아서 제거하는 작업, 버리는 작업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준비를 찾았답니다. 그것을, 항목들을 찾았다는 거예요. 보니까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인데 그것이 거짓말인데도 그것을 잘 자기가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 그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게 쓰레기인데 그걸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을, 또 하나는 그냥 좋지 않는 어떤 자기 이야기들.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험담하는 말들을 그냥 듣고 있는 것, 그것을 즐기는 것, 그것도 쓰레기 받아들이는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졌고, 또 하나는 잘못된 인간의 전통을 고수하려고 하는 것, 그것도 하나의 쓰레기라는 것을 발견했고요. 그 다음에 텔레비전이나 극장에서 왜곡되고 부정한 것들을 보는 것, 그것도 자기 속에 쓰레기를 채우는 것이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다음에 그 자기 생각 속에 암울한 것들, 그 다음에 그 암울한 것들, 그 좋지 않는 어떤 느낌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받아들이는, 실상이 아닌데 실상과 같이 자기가 느껴지는 어떤 것들 있잖아요. 아, 나는 오늘 굉장히 이상하게 몸의 상태가 느낌이 안 좋다든지 이런 것들을 나도 모르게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것은 쓰레기를 받아들이는 것과 같다 하는 것을 그분이 아시게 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 속에 쓴뿌리를 오래 간직하고 있다는 것, 특별히 용서를 더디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분이 자기 자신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하되 기도를 충분하게 하지 못하는 것도 역시 그것도 온전하지 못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분은 자기 자신을 이 쓰레기를 정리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다고 결단하고 그 작업을 시작을 했더니 어느 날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자기 마음에 깨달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네가 너의 머리를 쓰레기로 채우는 것을 중지한다면 나는 너의 가슴을 보물로 채워줄 것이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항상 깨끗하게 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그날에 있었던 일들은 그날에 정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내일까지 가지고 가지 마시고, 그래서 주님도 말씀하셨지요. 오늘의 걱정은 오늘에 족하다 말씀하셨어요. 내일까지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일의 걱정거리를 미리 끌어당겨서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왕노릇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